하루를 시작할 때 나는 무엇으로 시작을 했나? 어떤 루틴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성공하고 마침내 이번 생에서 완성할 수 있는 노하우가 될 건지, 그 하루를 시작하는 그 반복의 루틴, 반복, 되풀이하다. 그대로 풀이를 하면 반복되다라는 건 뭐예요? 되풀이하다. 네. 하루 단위로 반복되는 게 있고요. 한 달 단위로 반복되는 게 있고, 1년 단위로 반복되는 게 있고, 여러분들이 어떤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반복되는 게 있죠. 좀 가장 가까운 건 1단위겠죠. 1단위. 그거를 루틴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내가 하는 어떤 행위가 있는데, 우리가 매일매일이라는 반복되는 일상의 요 딱 기간이 딱 하루인데요. 그러면 하루를 시작할 때 나는 무엇으로 시작을 했나? 그래서 내가 무엇으로 시작을 하면 어떤 루틴을 가지고 있으면 그 하루하루가 쌓여가지고 내가 성공하고 마침내 이번 생에서 완성할 수 있는 노하우가 될 건지, 아니면 이 나쁜 습관이 되는 건지, 그 하루를 시작하는 그 반복의 루틴, 그 반복의 루틴이 이 하루를 정말로 충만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. 진짜 허겁지겁 하루를 살다가 아유 또 하루가 갔네 이러면서 하루를 그냥 이렇게 허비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반복의 시작은 하루를 시작할 때예요. 하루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는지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의 시작은 몇 시간을 자든 잠에서 깨어나는 게 하루의 시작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저만의 루틴인데, 이 내용을 가지고 제가 또 강연회를 또 할 때 몇 번 한 적이 있어요. 감사합니다로 시작을 하는 거랑요. 그리고 이제 정말로 제 인생에 제일 오래된 습관인 것 같아요. 이 습관이 <laughs> 제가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서 최장의 그 연수를 기록하는 습관입니다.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제일 오래된 저만의 루틴은요.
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건 물론 감사합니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지만 절대로 꼭 빠지지 않는 건 제가 이불 정리를 꼭 합니다. 제가 자고 났던 그 자리를, 그 공간을, 그리고 제가 덮었던 이불을 꼭 정리정돈을 합니다. 이 습관이 제 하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면 그 자리를 딱 정리정돈을 딱 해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내가 안 잔 것처럼 정리정돈을 딱 해요. 이불을 딱 펴고, 해서 여기에 잔 흔적이 전혀 <laughs> 남지 않도록 제가 정리정돈을 딱 합니다. 그렇게 하고 하루를 딱 시작을 하면 엉망진창이 되는 일은 없어요. 살아가다 보면 정말 생각이나 감정이나 표현이나 상황이나 정말 엉망진창으로 막 일이 뭔가 꼬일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저의 하루의 시작을 엉망진창이 되게 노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엉망진창으로 만든 그 자리를 그대로 두고 하루를 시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진행되는 그 많은 일들은요, 다 수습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하나하나 매듭이 지어져요. 그래서 그 하루를 딱 살았는데 그 하루에 뭔가 미진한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. 잘 살았다. 오늘도 최선을 다했다. 수고했다. 그래서 뭔가 찌꺼기가 남지 않아요. 그리고 제일 기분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? 하루 일과를 다 끝내고 그 잔 흔적이 전혀 남지 않게 정리가 싹 되어 있는 그 이부자리를 딱 이렇게 펼쳤을 때 기분이 정말로 좋습니다. 내가 이렇게 대접받는 기분이 딱 나요. 그래서 이 대접받는 기분을 누가 만들어줬냐? 제가 만들었죠. <laughs> 예, 하루 시작할 때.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뭘 뒤집어 쓴다거나 엉망진창인 걸 치워야 한다거나 그런 일들은 아주 없지는 않겠지만 억울하게 겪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반복이라는 게 참 쌓여서 노하우가 되려면요, 그 행위에 대해서 스스로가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.
시켜서 하는 거는 어느 기간은 할 수 있지만 계속 진행이 되진 않아요. 예, 자신만의 하루를 시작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. 짧지만 나한테도 누군가에게도 유익한 루틴이라면 여러분들의 하루를 좀 더 행복하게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